안녕하세요. 쿠카의 한성국입니다. 오랜만에 영상을 올리게 되었는데요. 오늘은 2022년 테슬라 주주총회 내용을 정리하여 전달드리고자 합니다. 2022년 테슬라 주주총회는 텍사스 기가팩토리에서 진행되었는데요. 일론은 테슬라에서 재능 있는 팀과 함께 일할 수 있어서 영광이라 말하며 연내 운행률 200만 달성을 목표로 하고 있다고 이야기합니다. 테슬라 팀의 노력 덕분에 이미 연간 150만을 달성할 수 있었다 말하며 남은 기간 동안 50만 달성을 통해 연내 운행률 200만을 달성할 수 있을 것으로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최근 300만 번째 자동차를 생산했다고 발표합니다. 테슬라는 2012년 8월에 2,500개의 로드스터를 만들었고 당시 모델 S의 생산량은 수백 대 정도였습니다. 총 합쳐도 3,000대가 안되는 수준의 생산 능력이 10년이 지난 지금 1,000배가 성장한 300만 대로 늘어난 것입니다. 계속해서 적자를 기록하던 수익성도 2021년을 기점으로 영업이익을 내고 있다는 지표를 보여주고 2017년 힘든 시기가 있었으나 현금 흐름은 앞으로 계속해서 좋아질 것이라 이야기합니다. 일론은 자율주행을 위한 인공지능 개발을 위해 쉬지 않고 일하며 현재 자율주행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생물학적인 신경망과 눈과 같은 하드웨어를 만들고 있으며 이렇게 개발된 인공지능 자율주행 기능으로 수천만의 교통사고로부터 사고를 예방할 수 있다고 말합니다. 다음 달 말에 진행되는 AI Day 2에서는 자율주행과 도조 컴퓨터 등 관련된 더 많은 이야기를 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다시 전기차 사업을 처음 시작했을 때를 회상하며 처음 전기차를 만들 때 모두 불가능이라 말했으며 대부분 소비자는 가솔린 자동차를 좋아하기 때문에 아무도 전기차를 사지 않을 거라는 시장의 평가에도 불구하고 현재는 자동차 시장에서 가장 높은 영업 마진을 가지고 있다고 이야기합니다. 테슬라는 단순 하드웨어만 만드는 회사가 아니라 소프트웨어까지 만들고 있기 때문에 다른 자동차 회사보다 공장의 효율성 측면에서 더 높은 우위를 가질 수 있다고 말합니다. 제 생각에도 테슬라는 애플처럼 소프트웨어와 하드웨어를 동시에 개발하고 있기 때문에 다른 자동차 회사보다 많은 부분에서 우위를 가질 수 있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그리고 가솔린 자동차와 경쟁하는 전체 자동차 시장에서도 계속해서 점유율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점차 큰 자동차 회사들이 전기차를 만들고 있고 5년 전 전기차 시장에 대해 부정적으로 봤던 상황이 이제는 180도 변하게 되었고 전기차 시장 진입에 대한 테슬라의 선택이 올바른 길이었다고 말합니다. 일론은 다른 자동차 회사가 전기차를 광고하면 오히려 테슬라 매출이 오른다 말하며 이러한 현상이 꽤 재미있다고 설명을 합니다. 10년이 지난 지금 테슬라는 3,000대 정도의 생산 능력에서 지금은 300만 대를 만드는 자동차 회사가 되었고 전기차 시장 점유율 1위를 하며 이제 점차 영업이익을 높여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일론은 테슬라 자동차 실적에 대해 이야기하는데요. 모델 Y가 올해 매출 기준으로 가장 많이 판매되었다고 발표하며 내년에는 판매량 기준으로 가장 잘 판매될 것이라 예측했습니다. 이후 10개에서 12개의 기가팩토리가 건설될 것이며 기가팩토리당 150만 대에서 200만 대의 생산 능력을 갖출 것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신규 공장에 대한 구체적인 내용은 올해 말에 발표된다고 말합니다.
전기차의 평균 배출가스는 가솔린차와 비교했을 때 극적으로 낮다고 설명합니다. 이는 전기차를 사용해도 배출가스는 동일하게 배출된다고 말하는 이들에 대한 반박하는 내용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10년 동안 테슬라 태양광 패널이 생산한 에너지는 전 세계 자동차를 제조하는 데 사용된 것보다 더 많은 양을 생산한 그래프를 보여주며 일론은 지속가능한 에너지에 대한 가능성을 말합니다. 앞으로 태양에너지를 계속해서 증가시킬 것이며 지속가능한 에너지를 위한 세 가지 요소를 태양열과 풍력을 사용한 지속가능한 에너지 생산과 이를 저장할 수 있는 고정식 배터리 팩, 그리고 마지막으로 전기 운송이라 말하며 이 세 가지가 있다면 지속가능한 미래가 가능하다고 설명합니다. 가솔린과 같은 에너지 자원은 재활용이 불가하지만 배터리 팩은 다양한 방법으로 재활용이 가능하며 일주일에 50개 이상의 배터리가 재활용되고 있다고 설명합니다. 배터리 팩을 재활용하려면 12년 정도를 기다려야 하기 때문에 실제 재활용할 배터리가 많지는 않으나 장기적으로 봤을 때 배터리 팩을 재활용하는 것은 점차 중요한 일이 될 것이라 말합니다. 이어 마스터 플랜 3, 즉 지속가능한 경제를 위해 지속가능한 에너지를 만드는 것에 집중할 것이며 이러한 것들이 빠르게 진행되면 될수록 지구를 구원할 수 있다고 설명합니다. 이러한 에너지 및 배터리 발전에 이어 테슬라는 자동차 구조를 매우 단순화하기 위한 작업을 위해 많은 노력을 했다고 설명하는데요. 그 결과로 기존 171개의 금속 부품을 사용했던 모델3 구조에서 2개의 금속 부품을 사용하는 모델 Y의 구조를 보여줍니다. 새로운 구조는 더 튼튼하고 더 나은 승차감과 소음 감소, 방수 처리 등 모든 면에서 개선되었으며 이러한 구조는 현재 모델 S, 모델 3를 만드는 로봇의 30%만 있어도 제조가 가능하여 원가 절감 및 생산성에도 큰 영향을 줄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실제 모델 Y를 생산하는 베를린과 오스틴 기가팩토리에 있는 로봇의 수는 프리몬트에 있는 로봇의 30% 정도입니다. 그리고 공장의 구조 또한 간단한 흐름을 만들기 위해 지속적으로 고민하고 있다고 설명합니다. 프리몬트 공장에서 많은 작업을 수행하고 있지만 제조 공장의 흐름이 비효율적이라 말하며 상대적으로 효율적인 상하이 기가팩토리의 단순화된 구조를 보여줍니다. 테슬라가 주조기술 및 공장의 효율성에 대해 집중하는 이유를 아래와 같이 설명합니다. 일론은 언젠가 모든 자동차 회사가 전기 자동차를 만들게 될 것이며 자율주행을 탑재한 자동차를 만들게 될 것이라고 말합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장기적인 관점으로 봤을 때 가장 어려운 일은 바로 대량 생산을 할 수 있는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조 공장의 효율화와 구조 혁신을 지속해서 고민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후 슈퍼차저에 대한 설명을 합니다. 슈퍼차저 가동률은 99.96%에 달하며 일반 다른 충전소의 경우 작동이 안 되는 경우가 있지만 슈퍼차저의 경우 고장이 났을 때 대처가 빠르고 계속해서 기능을 업그레이드하고 있다고 말하며 곧 V3 다음 단계인 V4 출시를 예고합니다. 자동차 안전성에 대해서도 이야기하는데 테슬라는 자동차 업계에서 가장 안전한 자동차로 테스트한 차량 중 부상 가능성이 낮고 모든 자동차가 연결되어 있어 충돌 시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확인하고 이러한 데이터를 기반으로 안전성을 개선시키고 있다고 설명합니다. 충돌 시 안전벨트 장력과 에어백 전개 방식의 개선점을 알게 된다면 OTA를 통해 바로 업데이트도 가능하기 때문에 이러한 강점이 있다고 설명을 합니다. FSD 베타 역시 빠르게 성장하고 있는 그래프를 보여주며 현재 완전 자율주행으로 4천만 마일을 주행했고 2022년 내에 1억 마일 이상을 달성할 것이라 설명합니다. 올해 말까지 FSD 베타 사용을 희망하는 북미 유저 대상으로 FSD 베타를 대량으로 배포할 것이라 말합니다. 9월 말 있을 AI Day 2에서 많은 사람들이 환호할 것이라고 한 번 더 언급하는데요. 저도 AI Day 2가 매우 기대가 됩니다. 영상이 나오면 바로 번역해서 요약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AI Day 2에서는 개발 중인 인공지능 로봇 프로젝트 옵티머스에 대한 비중이 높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일론은 옵티머스 로봇의 중요성이 장기적으로 테슬라에서 만들고 있는 전기차보다 더 중요한 역할을 할 것이라 설명합니다. 마지막으로 다음 10년에 대해 일론은 10년 후 몇 대의 자동차를 생산할지 궁금하다며 10년 전 3,000대 미만의 자동차를 생산했고 지금은 300만 대, 10년 후는 1억 대가 가능할 것 같다고 말하며 마무리를 합니다. 이후에는 Q&A에 대한 부분이 이어졌는데요. 몇 가지만 좀 빠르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테슬라는 앞으로 현금 자산을 어떻게 사용할 것인가에 대한 질문에 앞으로 자동화 소프트웨어 AI 기술에 대한 설비 투자를 늘릴 예정이며 CAPEX를 늘리고 R&D에 대한 더 비용을 지출할 계획이라고 대답했습니다. 두 번째로 2천만 대의 차량을 생산하기 위해 필요한 공장이 얼마나 되냐는 질문에 대해서는 대략 12개가 필요하며 공장당 150만 대에서 200만 대를 생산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다고 대답했습니다. 그리고 사이버 트럭에 대한 질문이었는데요. 사이버 트럭 가격은 2019년도에 공개되었고 이후에 많은 것이 변화되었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출시할 때 사양과 가격은 바뀔 것이라고 말하며 인플레이션에 대한 예측을 하지 못했다고 설명을 합니다. 사이버 트럭은 내년 중순쯤 생산될 것이라고 말하며 정말 끝내주는 제품이 될 것이라고 얘기하는데요. 과연 내년에 어떤 모습으로 사이버 트럭이 출시하게 될지 기대가 됩니다. 그리고 4680 배터리 생산량에 대한 질문에 대해서는 올해 말 대량 생산에 들어갈 것이라고 이야기하며 생산량에 대해서는 예측하기가 어렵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럼에도 자신있게 높은 생산량에 도달하는 시점은 올해 말이라고 이야기하고 올해 150만 대의 차량을 생산하는데 전혀 영향을 주지 않는다고 언급했습니다. 그리고 이후엔 실시간으로 주주총회에 참여한 인원들과 질문을 주고받으며 주주총회를 마무리합니다.
일론은 마지막에 이런 이야기를 했는데요. 실제 개인 투자자가 테슬라에 대해 더 자세히 알고 있으며 전문 분석가들은 테슬라를 운행하지 않는다고 말했습니다. 이는 실제 테슬라를 타고 운영하는 소비자가 기업에 대해 관심이 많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실시간으로 진행되는 질문에서는 로보택시, 보링, 도조 컴퓨터, 지속가능한 에너지 등 주주총회에서 일론이 이야기하지 않은 다양한 내용들로 진행되었는데요. 이번 주주총회를 보면서 느낀 점은 하나입니다. 테슬라는 세상을 바꾸고 있고 테슬라를 이용하고 있는 고객들은 진짜 세상이 변하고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일론 머스크는 정말 이 세상을 10년 만에 바꿔버렸습니다. 앞으로 테슬라가 변화시킬 미래가 더 기대가 되는데요. 쿠카 채널을 통해 테슬라와 관련된 다양한 영상을 최대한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요약하여 영상으로 업로드 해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